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일 장 삼십구 절에서 오십육 절, 우리 한 목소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 무렵 마리아가 일어나 유대 산골에 있는 한 마을로 서둘러 갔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인사를 드렸습니다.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인사를 받을 때 뱃속에 아기가 뛰놀았고 엘리사벳은 성령으로 충만하여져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당신은 여인들 중에 복을 받았습니다. 당신의 뱃속에 있는 아기도 복을 받았습니다. 내 주의 어머니께서 내게 오시다니 어찌 된 일입니까? 보십시오. 당신의 인사말이 내 귀에 들릴 때 내 뱃속에서 아기가 기뻐하며 뛰놀았습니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정말 이루어질 것을 믿은 여인은 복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마리아가 말했습니다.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영이 내 주주 하나님을 기뻐함은 그분이 자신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아보셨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모든 세대가 나를 복이 있다고 할 것이니 이는 전능하신 그분이 내게 위대한 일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이름이 <clears throat> 그분의 자비는 그분을 경외하는 사람들에게 대대로 이어질 것입니다. 그분은 자신의 말로 엄청난 일을 행하시고 자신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사람들을 흩어 버리셨습니다. 그분은 통치자들을 왕좌에서 끌어내리시고 낮은 사람들을 높여 주셨으며 배고픈 사람들을 좋은 것들로 배불리시고 부유한 사람들을 빈손으로 보내셨습니다. 그분은 자비를 기억하셔서 자기의 종 이스라엘을 도우셨습니다. 곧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자비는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토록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 오늘 크리스마스 Mass, Mass, Mass라는 말은 미사라는 뜻이고 축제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를 축제 삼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정확한 건 아니지만 이제 초대교회가 시작하고 나서 미니멈 이백오십 년 정도 지난 이후에, 아니면 어떤 사람들 말로는 육백여 년 지나고 난 다음에 아, 기독교의 축제를, 예수님을 이렇게 어, 탄생을 축하하는 축제를 한번 만들어 보자, 이렇게 해서 크리스마스를 축제로 만들려고 하니까 로마가 전 세계를 정복했었잖아요. 그러면서 태양을 섬기던, 태양신을 섬기던 아, 그 날을 잡아서 태양신을 이긴 그리스도로 어, 그날을 정했어요. 그래서 이것이 태양신을 섬기는 날을 크리스마스로 했으니까 어, 저는 그렇게 보지 않고요. 아, 주일도 어, 우리가 구약대로 섬기려면 토요일 날 섬겨야 되지만 의미 있는 날로 잡았던 것처럼 승리의 날로 저는 잡았다고 봅니다. 그때 있었던 <clears throat> 지금부터 한 천사백 년 전 아니면 천칠백 년 전의 사람들이 믿음이 없어서 아무것도 몰라서 그렇게 그날을 크리스마스로 잡은 게 아니라 그 당시에 있었던 사람들이 저는 믿음이 더 훌륭했다고 봅니다.
승리의 날로 저는 그날을 정했다, 믿음의 선조들이 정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날짜로 보자면 사실은 동방정교는 일월 달에 이걸 지키고 있고 또 어떤 많은 분파들은 가을에 크리스마스를 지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날과 절기에 우리가 묶이는 것이 아니고 의미에 묶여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크리스마스를 의미 있게 좀 의미에 묶이기 위해서 우리는 크리스마스를 좀 지내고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아, 제가 위르겐 몰트만의 신학을 다, 다 동의하는 건 아니지만 많은 부분에 동의하는 것이 뭐냐면, 아, 예수님은, 하나님은 이천 년 전에 오셨고 지금도 오고 계시다입니다. 이, 예수님은 이천 년 전에 오셨고 그리고 지금도 주님은 주의 말씀으로 성령으로 지금도 오고 계시는 분입니다. 단회적으로 한 번적으로 오셨고 반복적으로 주님은 지금도 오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은 이천 년 전에 아기의 모습으로 오셨던 것처럼 주님은 오늘 말씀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오고 계십니다. 그 주님을 우리는 다 만나기를 원하죠. 정말 진하게 만나기를 원하고 강력하게 만나기를 우리는 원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은 어떻게, 오신 예수님은 그렇다고 치고 지금 오시는 예수님도 우리가 어떻게 만날 수 있을까요? 아직도 팬이 틀려지고 있는데 죄송하지만 설교하는 저를 위해서 좀 꺼주세요. 제가 목이 자꾸 이렇게 제 여기가 바람이 나오거든요, 이쪽으로. 그래서 <clears throat> 말씀 전하는 저를 위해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요. 예수님은 오셨고 그리고 예수님은 지금도 계속 오시고 계신 분이에요. 근데 우리가 그 주님을 오늘 깊이 있게 다시 만나려면 어떻게 만나면 될까? 예수님은 어떤 모습으로 이 시간에 우리에게 오고 계실까요, 여러분? 어떤 모습으로 오고 계실까요? 이사야서 구 장 육 절 칠 절에 보면 그는 기묘자고 모사고 전능하신 하나님이고 영존하신 아버지라. His name is wonderful. His name is counselor. 맞죠? His name is Almighty God. His name is Everlasting Father. 그 모습으로 주님 오는 거예요. 지금 everlasting 하신 분, Almighty God, 나의 counselor, 그죠? 그 주님을 만나기를 원한다면, 원더풀한 주님을 만나기를 원한다면 오늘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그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냥 예수님을 이렇게 조금 이따 보십시오. 이제 여러분 여기 자녀들이 나와서 주님 앞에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여기서 찬양을 하고 어 이제 연극을 하고 그렇게 될 때 우리 다 자녀들 찍는다고 막 이렇게 난리가 치잖아요, 막. 그죠? 뭐 찍지 말란 얘기는 아니에요. 딱 찍는 거예요. 이렇게 찍어야 돼요. 맞아요.
하지만 <laughs> 그것이 목적이 아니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쇼해서 주님 앞에 하는 게 아니고, 우리 예수님의 진짜 오신 목적은 뭐냐? 이 예수님을 어떻게 우리가 만날 수 있느냐? 오케이, 예수님 내 마음에 영접했다 할지라도 그 예수님을 참으로 만날 수 있는 그런 아, 그 방법은 뭐냐? 아, 오늘 읽지 않았지만 여러분 누가복음 일 장에 보면 마리아 얘기가 나옵니다. 마리아가 결혼하지 않은 여자였어요. 그런데 주의 천사가 나타나셔서 네가 이제 메시아를 임신할 것이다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런데 말도 안 되는 얘기죠. 말도 안 되는 얘기인데 그때 누가복음에서 마리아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불가능한 일이 전혀 없으시니까 저는 주님의 여종입니다. 삼십팔 절에 당신의 말씀대로 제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너가 임신할 것이다, 예수님을 임신할 것이다 그 얘기했을 때 그때 마리아가 했던 얘기는 뭐냐면 그 말씀을 거절하지 않고 말씀을 품었어요. 그렇죠? 말씀을 품었어요. 그러니까 그 말씀이 열 달이 지나니까 뭐가 됐습니까? 예수님이 된 거예요. 팩트가 된 거예요. 오늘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오늘 어떻게 주님을 경험할 수 있냐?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냐? 많은 분들은 순식간에 단번에 그 주님을 만나기를 원하지만 마리아조차도 어떻게 했냐면 그 예수님이 태어나는 것을 언제 경험했습니까? 무엇으로부터 시작됐습니까? 그 말씀을 내 마음 가운데 품었을 때. 여러분 이제 저 그때 주님을 경험하는 거예요. 제가 우리 큰아이가 지금 스물여덟인데 제가 군에 있을 때 아이가 아, 이제 아내가 안, 이제 우리 큰아이를 임신을 했어요. 그랬는데 저희 제가 이제 제대를 유월 말에 했으니까 굉장히 더울 때 어, 제가 제대를 했어요. 근데 저희 집은 <clears throat> 어머니 집에서 살았는데 <clears throat> 십오 층 아파트에 십오 층이었어요. 그리고 에어컨이 없었어요. 십오 층 바로 바로 위가 옥상이어서 태양이 찌면 이 십오 층이 얼마나 더운지 모릅니다. 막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예요. 막 그냥 만지면 뜨거워요, 벽이. 그 정도로 더운 상태였어요. 제대하고 나니까 사실 군대가 더 시원하더라고요. 저는 바닷가에 있었으니까. 그런데 이제 아내가 그 더위를 견디느라고 어떻게 했을까요, 여러분? 아, 저는 여인이 아니니까 아기를 가진 상태고, 제가 이제 유월 말에 제대하고 칠월에 이제부터 아내랑 있었는데 어, 이게 뭐라 그럴까요? 그, 그 전에 제가 삼 개월 동안 미리 제대를 했어요. 제가 좀 특별한 일이 있어서 미리 제대를 했는데 그 여름을 아내가 견디는데, 아내가 이 뜨거운 아이를 뱃속에다 품고 이만한 아이를 품었는데 품고 나서는 이놈 때문에 고생한다고 배를 두들겼을까요? 그랬을까? 요즘은 두들길 거예요 아마. 요즘 제 조카가 이제 젊은 친구들을 데리고 한 백여 명 데리고 목회를 이제 캘리포니아에서 하는데요. 아내가 임신하고 이제 남편이 밖에서 일하다가 집에 오면 그렇게 한대요. 이게 자기가 입덧을 해서 토한 것을 하루 종일 치우지 않고서는 남편의 목덜미를 잡은 다음에 너 때문에 이렇게 됐다 그런대요. 아니 그 사람이 특별한 거 아니야 그랬더니 삼촌 모르는 소리 하지 마세요. 여러분 대부분 그렇게 해요 그러더라고요. 세상에 이렇게 됐거든요. 아무튼 배를 두들기면서 너 때문에 고생한다 그러지 않았겠죠? 그리고 어떻게 그 밤을 견뎠냐면은 얼음을 갖고 와서 입에다 물고 버석버석거리면서 녹으면 하나 더 갖고 와서 자다가 깨면 또 그렇게 하면서 그렇게 무엇을 기다리면 아이가 태어나기를 기다린 거예요. 은구가. <laughs> 은구게 제 아니, 아입니다. <laughs> 그렇게 아이들이 태어난 거예요, 여러분. 쉬운 게 아니야. 그죠? 우리가 자녀를 가졌을 때 이 자녀가 보지 말아야 될 거 보지 않고, 가지 말아야 될 때 가지 않고, 먹지 말아야 될 거 먹지 않으면서, 아내가 우리 시어머니 몰래 커피 타 먹다가 얼마나 혼났는지 모릅니다. 그렇게 하면서 견딘 거예요. 왜요? 뱃속에 있는 아이가 귀중하기 때문에. 무엇을 기다리면서? 그 아이가 태어나기를 기다리면서. 오늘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다시 얘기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은 뭐라고요? His name is Wonderful. His name is Counselor. His name is Almighty God. His name is Everlasting Father. 여러분, 이 주님 영원하시고 능력 있으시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아름다우신 참 좋으신 그 주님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탁 맛을 보는 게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마리아처럼 말도 안 돼 그렇게 튕겨내는 게 아니라 마리아처럼 맞아요. 우리는 불가능하지만 주님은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말씀을 마음에 품는 거예요. 그 임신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 말씀이 결국은 이루어질 것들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믿으면서 그때를 이 말씀이 이 말씀이 떨어지지 않도록, 이 말씀이 내 삶에서 도망가지 않도록, 말씀이 유산되지 않도록 이 말씀을 계속 품어낸 사람들이 맨 마지막에 이 생명을 거두는 거예요. 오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만나고 싶어 합니다. 맞아요. 어떤 분들은 처음부터 주님 만나는 분들 많아요. 어떤 분들은 기도하다가 처음부터 응답받는 분들 많아요. 하지만 마리아를 보면 이 예수님의 능력은 예수님을 품어서, 그래서 예수님을 품는단 말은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품는다는 거예요. 말씀으로 임신했다 이 말은 뭐냐면 그 말씀을 내 삶에 임신한 것처럼 받아들여서 그 말씀이 떨어지지 않도록 간직한다는 뜻이에요. 아셨죠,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사가랴를 보세요. 그 친척 사가랴 그 아내 사랴 아내 엘리사벳도 임신을 했을 때 나이 많아서 임신하지 못한다고 그랬는데 주의 천사가 나타나셔서 임신한, 임신한다고 말씀했고 임신을 했잖아요. 임신을 했는데 마리아를 만나서 서로 대화하는 가운데 뱃속에 아이가 막 꿈틀꿈틀 거리는 걸 느낀다고 그랬잖아요. 성령이 충만해서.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이렇게 품고 살아갈 때 주의 말씀을 들으면서 주님께서 주의 성령이 일하셔서 이 말, 마음에 있는 말씀들을 격려하시는 거예요. 맞아, 그래, 이 말씀이야, 이렇게 될 거야. 격려하시고 내 안에 그 생명이 있음을 자꾸 확인시켜 주시는 거예요. 우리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 오신 날을 우리 기념해요. 뭘 기념할 거예요, 여러분? 뭘 기념할 거냐고요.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기묘자고 모사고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분이라고 말씀하신 그 주님을 경험하기 위한다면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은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품고 살아가는 것이다. 그 말씀을 임신한 여인처럼 그 말씀을 품고 살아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이죠? 정말 아멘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 음, 저는 여러분 오늘 이제 크리스마스를, 크리스마스 그래서 왜 축제예요? 선물 받아서 축제 아니고 왜 축제를 해야 되냐면, 왜 정말 축하할 일이냐면, 아, 이런 이런 얘기하면 제가 여러분을 좀 책망하는 것 같지만 한번 잘 생각을 돌려서 한번 해보세요. 저희 집에 이제 <clears throat> 강아지가 한 마리 있는데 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월 이십이일 날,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이일 날 저희 집에 왔어요. 그래서 이름이 투투예요. 이 이일 날 계속 왔으니까 이름이 투투인데 그 투투가 태어난 것이 십이월 십칠일이에요. 그래서 며칠 전에 생일 잔치를 했어요. <clears throat> 작년에는 생일 잔치를 했는데 뭘 잘못 먹었는지 그다음부터 설사를 해가지고 이번에는 이제 큰아이가 아주 좋은 데 가서 케이크를 하나 사갖고 왔는데 얼마 줬냐 그랬더니 이십 불 줬다는 거예요. 뭐야, 개 케이크를 이십 불 주고 세, 사는 세상이 됐구나. 그런 세상이 됐어요. 됐어요. 뭐 어떡하겠어요. 뭐 됐어요. 근데 우리가 예수님 생일 할 때 우리가 어, 주님 앞에 어떤 것들을 드렸는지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마음도 시간도 귀한 것도 뭘 했냐는 거예요. 그렇죠? 오늘 세상이 그렇게 됐죠. 내가 기르는 개는 이십 불짜리 케이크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의 생일은 앞에서 이 연극하고 나면 끝나는 거죠. 그죠? 오늘 우리가 정말 잊지 말아야 될 크리스마스는 뭐냐면, 예수님은 그 당시나 지금이나 무시받으셨어요. 그 당시에 오셨을 때도 무시받으셨어요. 아무도 예수님을 못 알아봤고 그 예수님을 집으로 웰컴하지 않았어요. 오늘도 똑같겠죠? 오늘도 똑같죠. 예수님은 웰컴 받지 않아요. 예수님 믿는다 그러면 이상한 사람으로 봐요. 교회 다닌다 그러면 뭐하러 그렇게 하냐고 그래요. 똑같아요. 하지만 우리가 정말 이 예수님이 하신 일들을 이제는 경험하기 원한다면, 우리 자녀들이 저는 교회 다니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습니다. 저는 우리 자녀들이 예수님 만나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 살아계신 예수님, 인생에 가장 힘들 때 나에게 정말 엄청난 카운셀러를 해주실 수 있는 분, 인생이 이것도 더럽고 이것도 힘들고 한데 정말 아름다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분, 우리 삶의 모든 능력을 경험하시는 그분이 잠깐 우리에게 영향력을 미치고 떠나는 것이 아니라 everlasting 하시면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에베네셀의 하나님, 또 우리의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가 경험하기를 원한다면 주의 말씀을 마음이 임신한 여인처럼 받아들이고 그것이 내 삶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간직하고 기억할 때 그 주님을 실제적으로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이 저는 이 예수님을 만나게 되기를 원해요. 네, 교회만 다니지 마시고 이 예수님을 만나서 이 예수님이 하시는 일들을 경험해야, 누가 예수님 없다고 그럴 때, 이거 기도해도 안 된다고 그럴 때 거품 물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아니야! 예수님 정말 그렇게 할 수 있어. 누군가가 너희 믿음을 보여봐라, 하나님이 어디 있는지 보여봐라, 예수님 한 일을 보여봐라 그러면 어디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 성경에 있다대. 이렇게 there then이 아니란 말이에요. There then은 누구나 알아요. Here now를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지금 예수를 모르고 보여줄 수 있는 예수님이 없기 때문에 우리의 간증과 우리 예수 믿음이 너무 형편없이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정말 예수 믿고 개혁해야 될 거 뭐냐면, 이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셔서 해나가시는 일들이 내 삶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너를 지적할 수 있는 지적거리가 많은 것이 아니라 내 삶에 예수님이 계셔서 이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 내, 내 삶에 가득함으로 내가 그것을 알고 내 자녀가 그것을 보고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것을 위해서 오늘 예수님은 오셨어요. 목사님의 설교를 알아듣지 못하는 우리 자녀들이 목사님이 왜 오늘 이렇게 serious 했는지 집에 가서 꼭 설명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 예수님이 어디 계셨다고요? There then이 아니에요. 그때 거기에 계셨던 하나님이 아니고 here now, 지금 여기에 계신 예수님으로 우리가 경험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예수님을, 그 말씀을 마음에 이렇게 모셔드리고 임신한 여인처럼 사시게 되기를, 그 예수님이 내 인생에 꽃을 피우실 때 그때 진짜 이 말씀이 정말 사실이구나 경험하는 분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그때 거기 계셨고 지금 여기 계시는 그 예수님을 경험하게 되기를 원하는 모든 자들마다 마리아처럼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모셔드리고 말씀으로 주님의 말을, 말씀을, 그 말씀을 내 안에 임신하듯 받아들이고 그것을 떨어뜨리지 않기 위해서 살아가는 모든 인생들 되게 도와주시고 그 속에서 주님 만날 수 있도록 잉태된 것이 나중에 출산하듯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모셨던 것이 나중에 출산하듯 우리 인생에 등장할 때 여기서 지금 계신 주님을 내가 만나고 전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